자, 그동안 우리가 못 봤던 연표에 대해서 한번 우리 기말도 이제 곧 치니까 그거 기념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학습지 기억나시요? 기억나세요? 음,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학습지를 일단 펴놓고 여기에 일단 화면을 잠시 멈춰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적어보도록 합니다. 예, 일시 정지하세요. 예, 다 적었죠? 예, 그럼 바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그 옛날에 애초에 이제 선사시대라 해가지고 뭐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이런 얘기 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국가는 언제부터 출현을 했죠? 예, 바로 청동기 시대 때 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무슨 조선이죠? 예, 이 고조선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슨 문화를 기반으로, 예, 청동기 문화를 기반으로 이제 건국이 됐죠. 그렇지만 이 고조선이 이제 그 중간에 집권자가 한번 크게 바뀌죠. 그게 누구였습니까? 예, 바로 위만이었죠. 위만. 그래서 그 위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집권을 해가지고 고조선이 무슨 시기로 바뀌죠? 예, 철기로 바뀌죠. 철기. 음. 철기가 이제 들어온다. 그렇지만 그 위만이 또 철기를 수용하고 또 그 중개무역을 했죠. 예, 중개무역. 중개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개무역을 통해서 이득을 많이 본 결과 이제 그 중국 한나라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비씨 백팔 년에 이제 고조선이 멸망당하게 됩니다. 예. 그 고조선이 사라진 자리에 계속 이제 우리 민족의 여러 나라가 성립을 하죠. 여러 나라. 그 여러 나라가 누구였죠? 어, 대표적으로 저 맨 위에부터 부여, 그 다음에 음, 고구려, 그 다음에 음, 옥저, 동예, <clears throat> 그 다음 삼한이 있겠죠. 이런 나라들 <clears throat> 우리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나라들도 이제 그 중앙 집권을 강화하는데 성공한 나라가 있고, 반대로 이제 중앙 집권을 못하고 이제 결국 그 주변 나라에 흡수되는 나라가 생기죠. 그러면서 결국 이 세 나라가 이제 성립이 되죠. 이 세 나라가 성립되면서 사실 또 한 나라가 더 있긴 하죠. 음, 가야가 있죠. 가야. 음. 근데 가야는 우리가 가야라고 부르기도 하고 가야 연맹이라는 만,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연맹. 왜냐하면 이제 연맹 상태에서 결국 가야도 신라한테 나중에 흡수당하게 되죠. 네, 그 얘기 잘 기억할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가 사국시대라고 하긴 그렇고 삼국시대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겠죠. 그 삼국이 이제 이 정도 시기에 이제 거의 한 몇백 년에 걸쳐서 서로 이제 자기들끼리 항쟁을 해 나가죠. 그래서 고 백제의 발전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백제의 발전 어떤 왕이 기억나요? 고이왕? 어, 고이왕 기억나죠. 그 다음에 어, 근초고왕. 음, 사실 제일 전성기 때 왕이죠. 근초고왕. 근초고왕이 몇 세기였죠? 어, 사 세기였죠. 사 세기. 제일 이제 전성기였죠. 그 다음에 뭐 불교 받아들인 침류왕도 있을 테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고구려가 나중에 치고 올라오는데 그 고구려에 맞서 가지고 이제 그 지방을 정비한 그 무령왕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아예 이제 신라랑 같이 한강 유역을 다시 회복한 그 성왕이 있었죠. 성왕. 음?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근데 그 성왕 나중에 이제 그 신라한테 배신을 당합니다. 고구려에는 어떤 왕이 있었죠? 고구려 초반에 어, 고국천왕이 있었죠. 고국천왕. 고국천왕이 있었고, 근데 이제 그 백제가 근초고왕 때 너무 잘 나가서 이제 그 고국원왕이 나중에 죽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라를 다시 정비한 어, 소수림 왕이 있죠. 소수림 왕. 그러면서 이 소수림 왕이 딱 정비를 잘 해줘가지고 그 후손들이 이제 영토를 확장하죠. 광개토 대왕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장수왕도 있죠. 음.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장수왕 때가 이제 드디어 오 세기 때 제일 잘 나가는 고구려의 전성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신라는 어떤 왕이 기억납니까? 신라는 사실 처음에는 거의 뭐 물론 이제 박혁거세가 세웠겠지만, 음? 박씨, 석씨, 어, 김씨 이런 세 성씨가 이제 돌아가면서 왕을 하다가 이제 결국 누구 때죠? 내물. 어. 내물인데 또 신라는 또 특이하게 마립간이라는 용어를 썼죠. 음. 내물 마립간 때 음, 김씨가 이제 고정이 되고, 나중에 이제 서서히 신라가 육 세기 들어서 발전을 하죠. 그 다음에 진, 지, 증왕, 음. 그 다음에 법흥왕, 그 다음에 진짜 이제 전, 최전성기를 구가한 게 음, 진흥왕이죠. 진흥왕. 진흥왕 때가 이제 육 세기. 아시겠죠? 근데 이 진흥왕 때만 전성기가 아니라 신라는 이제 계속 이때 저기 육백육십 년, 육백육십팔 년 문무왕 때 이제 그 백제 고구려까지 다 멸망하고, 근데 그 고구려 멸망시키고 그 원래 이제 신라랑 연합했던 당나라와까지 이제 전쟁을 하죠. 그게 나당 전쟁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 전쟁 당시에 큰 전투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기억납니까? 매소성, 그 다음에 기벌포 전투가 있었겠죠. 이 두 가지 전투를 크게 이겨가지고 결국 육백칠십육 년에 음, 통일을 하게 이릅니다. 음, 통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삼국시대가 끝나고, 그렇지만 이제 그 칠 세기 후반 나, 이 북쪽 망해버린 이 고구려 땅에는 이 발해가 들어서죠. 발해. 발해를 누가 세웠죠? 예, 대조영이 세웠죠. 대조영. 그래서 대조영의 발해 북쪽에는 들어섰고요. 남쪽에는 이제 그 문무왕 때 이어서 그 신문왕, 음, 신문왕이 이제 그 개혁을 해나가죠. 그게 바로 이제 남쪽의 통일신라였습니다. 통일신라. 그래서 남쪽의 신라, 북쪽의 발해라 해서 우리가 그 흔히 남북국 시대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표현하기도 하는데 결국 결국 이 칠 세기와 이 팔 세기 사이 이 시기에 이 이제 말기가 됩니다. 말기. 말기가 되면 이제 신라가 이제 어떻게 되죠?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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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붕괴가 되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진골, 이 진골끼리 다툼, 너무 다툼이 심했어요. 왕이 서로 왕이 되려고. 그 다음에 골품제, 이 골품제가 어떻게 되죠? 골품제가 너무나도 많은 문제점을 나타내죠. 골품제의 모순입니다. 모순. 그래서 누가 불만이 세지냐? 어? 육두품. 육두품의 불만이 음, 너무나도 커져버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육두품뿐만 아니라 그 지방에서 아예 이제 어떤 족이 등장하죠? 예, 호족도 등장하죠. 호족. 얘네들이 손을 잡고 이제 완전히 신라를 뒤집어 엎어버리자, 그런 세력이 돼버리죠. 그러면서 이제 주변의 농민들도 많은 봉기를 일으킵니다. 음? 농민들도. 그리고 그들을 이래 이제 메꿔줄 만한 새로운 종교가 생기죠. 그 새로운 종교가 이제 불교 중에서 선종, 그리고 그 도교는 아니지만 약간 그 도교와 관련된 게 바로 무슨 지리일까요? 예, 풍수지리죠. 풍수지리. 음? 풍수지리. 도교는 이제 그 예전부터 우리가 삼국시대 때 이렇게 다 받아들여지죠. 불교도 받아들이고 이때 다 유학도 받아들이고 도교도 받아들이는 모습 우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특히 도교 하면 이제 와 하는 거죠. 예, 장풍이죠. <laughs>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후백제입니다. 후백제. 그 호족 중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견훤이라는 사람이 이제 후백제 만들고 그 다음 해에 음, 궁예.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 열 세기, 열 세기를 시작을 거의 이제 후삼국이 시작된다라고 이제 보, 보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 후고구려의 궁예가 이제 조금 좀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제 정치를 한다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그래서 그 궁예의 부하였던 이 왕건이라는 사람이 결국 구백십팔 년에 궁예를 몰아내고 나라 이름을 이제 뭘로? 예, 고려로 건국을 했죠. 하필 근데 후고구려는 이미 나라 이름을 몇 번 바꿨어요. 어, 마진, 그 다음에 어, 태봉 이렇게 바꾸기도 했죠. 그래서 그 태봉 시절에 이제 왕건이 이제 태봉이란 이름을 고려로 바꾼 겁니다. 고려로.
그래서 고려가 건국이 되죠. 그래서 왕건이 이제 고려 건국하자마자 많은 호족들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정책을 실시해요? 호족 회유, 회유도 엄청 하고, 그렇지만 호족 어 아니, 잠시만요. 아이, 호족 견제도 많이 합니다. 호족 회유는 어떻게 했죠? 자기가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호족의 딸과 결혼을 했죠. 그리고 혼인 혼인 정책을 하죠. 혼인 정책. 그래서 뭐 부인이 막 스물아홉 명이 있기도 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호족을 마냥 잘해줄 수만은 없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제도를 대표적으로 실시하죠. 기인 제도와 사심관 제도를 실시하게 되죠. 실시하게 되죠. 그 왕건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남아있던 이 신라와 후백제를 멸망시키는 게 가장 큰 일이었죠. 그래서 이 태조가 이 호족들도 회유하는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신라가 알아서 이제 다행스럽게도 음, 신라 마지막 임금 경순왕이 고려의 나라를 갖다 바치죠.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이제 후백제 끝까지 버티고 있던 후백제를 멸망시켜가지고 삼국 통일이 아니라 후 음, 삼국 통일이 바로 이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태조 왕건은 이때 이후로 십 년 정도를 더 살다가 이제 그 사망하게 되죠. 그래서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는 이 순간까지가 바로 우리의 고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그 고려시대도 이제 우리가 들어가니까 고려시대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